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멘토링 협약을 마치고 이제 오시는 고객님들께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대접해드리기 위해서 카페 용품을 조금 사러 왔습니다. 선유도에 위치한 어라운지라는 카페 용품 전문 쇼핑몰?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들리시나요? 제가 에어팟이 마탱이가 가서 줄 이어폰으로 바꾸었습니다.
준비할 때 뭐가 있는지 승계를 하게 되면 제가 준비할 때는.
네, 그렇죠.
진공은 아니에요. 이거 그냥 밀봉이에요, 밀봉.
오,
너무 고급스럽죠?
우와. <laughs> 아, 여기 또 뜯는 데 있고.
네.
와, 대박. 오.
깔끔하죠?
처음 봤어요, 이거. 직접 찍는 거.
아니, 망했다 이거. 괜찮지 않아요? 디자인도?
괜찮은데요?
스티커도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언제 이런 거 하냐?
이렇게 유튜브에.
<laughs> 이거 말한 거 다.
네,
여기, 여기. 와, 이야.
이게 다 주문 제작했습니다.
우와, 멋있다. 와이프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네, 그럼 제가 그냥 드릴게요. 어차피 이거 시제품이어가지고.
아니, 아니, 돈 주고 사야죠, 대표님.
아니, 나중에 오픈하면 그때 구매해주세요. 진짜 괜찮아요.
둘, 셋. 안녕하십니까. 심사장 프로젝트의 심준서입니다. 이 인사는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각은 6월 8일 22시 52분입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이 여사의 생신인데 제가 체험점포이자 팝업 스토어를 준비한다고 미처 파주에 가지 못했습니다. 저는 불효자인 것 같습니다. 올해 생신을 제대로 챙겨드리지 못한 만큼 더 노력해서 내년 생신은 더 듬뿍 축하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를 켠 이유는 내일 중소기업 청장님께서 체험점포에 방문하신다고 하셔서 미리 반죽을 만들어 놓고 기타 서류 작업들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 날들이 한데 섞여 있어서 조금 정신은 없지만 이 정신없는 영상 구성이 저의 일부이자 현재입니다. 그럼 가시죠.
출근. 어서 오십시오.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은 00시 17분입니다. 화이팅! 짠. 일단 세 가지 제품만 구웠고 지금 너무 잠이 와서 차에 가서 좀 잔 다음에 아침에 다시 와서 구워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건물은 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 해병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휴게실에서 좀 자고 일어날 겁니다.